를 통해서 이제 경기를 뛰면서 경기 감각과 그리고 본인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자, 빠져들어가죠.
어, 뒷공간 쪽! 볼 잡았어요. 슛! 터치!
조호!
막아냈습니다.
지금도 지켜보다가요, 공간 보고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수비를 떨궈내고 그대로 슈팅 가져가는 발로건이었고요.
네.
자, 순간적으로 이 돈나루마 선수가
야. 자, 윌리엄 스틸 감독.
독일의 나겔스만 감독만큼이나 유럽에서는 기대가 큰 감독입니다.
네. 자, 볼 잡고 직접 들어갑니다.
그렇죠. 이거 열렸어요.
중앙 때리지 않고 짧게 내줬습니다.
조!
다시 슛!
조!
오른쪽!
자, 이토주냐죠.
벗어났습니다. 이토주냐.
자, 월드컵에서도 엄청난 활약을 펼쳤었던 이토주냐. 측면으로 내주고요. 들어오면서 그대로 발리슛 때렸었는데, 자, 여기서 한 차례 굴절이 있었거든요.
예. 자, 빠르게 돌고 있는 선수들입니다. 메시.
그렇죠.
앞으로 잘 연결했습니다.
그렇죠. 솔레르 더 들어가줘야 돼요.
하키미 돌파. 중앙으로 내줬습니다. 꺾어줬고 하키미 전달받지 못했어요. 볼 처리 시도.
자, 솔레르와 하키미의 어떤 패스 플레이를 기대해볼 만한 그런 장면이었는데요.
네. 베르낫 중앙 메시 왼발 각도 슛 굴절됐습니다.
메시, 메시! 저
다시
들어갔어요.
꺾어주면서 슈팅을 때렸는데요.
네이마르!
들어갔습니다. 선제골 파리 생제르맹 네이마르입니다.
자, 어려운 경기 끝에 그래도 네이마르가 선제골을 뽑아냅니다.
네. 자, 후반 육 분경에 터진 파리 생제르맹의 선제골.
자, 윌리엄 스틸 감독의 표정은 뭔가 믿을 수 없다는 그런 모, 모습이었는데요. 자, 한번 보시죠.
네.
여기서 월패스가 들어갔고요. 자, 볼이 흘리면서 이거는 네이마르에게 볼이 갔어요.
네.
자, 느린 장면으로 봤을 때 네이마르가 볼을 잡는 장면에서는 크게 문제가 없는 것으로 보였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볼 컨트롤도 허벅지 이후에 가슴에 닿으면서
자, 여유있게 볼을 처리했던 네이마르. 오늘 경기의 선제골을 뽑아냈습니다.
굉장히 적단 말이죠.
예.
그 이상을 띄워줄 수 있는 선수가 필요해요.
자, 살짝 흘려놓고 뒷공간으로 패스 연결!
자, 빠졌어요.
박스 안쪽!
어, 이거!
자, 넘어지는 티 옐로 카드. 이토 주냐가 이 솔, 볼을 살짝 흘려서 들어갔는데요.
자, 이건 태클이 깊었네요. 태클이 굉장히 깊었어요.
네.
저 이토 주니어의 발목이 꺾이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자, 지금 이거는 옵사이드 상황입니다. 이토... 레드 카드입니다. 네.
아, 퇴장입니다. 후반 시작과 함께 교체 투입됐던 베라티가 레드카드를 받았습니다.
그렇죠.
자, 패스가 연결이 됐고 하프라인을 건넜습니다.
왼쪽 연결, 뒷공간 빠르게 연결, 꺾어 놓았습니다.
그렇죠. 좋아요. 좋아요. 자, 파비앙. 자, 음바페, 음바페.
돌파 음바페 슛 막아냅니다. 카를로스 솔레르를 대신해서 다닐로 페레이라 들어 슛!
저, 저, 오, 저 이거.
헤딩! 떨어질 볼 다시 걷어냅니다.
자, 여기서 한 차례 헤더 맞췄었고요. 이게 골대 맞췄고요. 여기서 두 번째 슈팅. 자, 여기서 이제 왼손으로 볼에 대한 집중력 그리고 경기에 대한 승부욕 굉장히 높은 세르히오 라모스입니다.
그리고 왼손이 닿았는지, 예, 네. 자, 오른쪽 연결되나요? 하키미 다시 돌려봤습니다.
그렇죠. 잘 들어갔어요. 하키미 저 들어갔어요.
하키미, 하키미 슛!
아쉬워요. 하키미.
추가골 터집니다. 파리 생제르맹.
자, 옵사이드인가요? 자, 자 하키미의 이 허탈한 웃음이 옵사이드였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네요.
아, 기가 들렸어요. 아, 넘어 있었군요.
자, 이 정도였으면 하키미도 볼을 받으러 들어갈 때 앞섰다는 걸 아마 알았을 겁니다. 한 발 정도.
네. 자, 중앙에서 볼 잡고 왼쪽 연결을 해줍니다.
자, 이건 음바페 해결해야 돼요. 해결해야죠. 그렇죠.
직접 돌파, 슛!
해결해야 돼요.
골키퍼가 쳐냈고 헤딩!
저 메시.
따라갑니다. 어깨로 밀어넣고 네이마르, 메시, 슛!
자, 리오넬 메시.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자, 음바페, 메시, 네이마르 이 세 명이 팀의 추가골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절호의 찬스였는데요.
네.
자, 스피드를 이겨내고요. 자, 여기서 볼이 흘렀던 게 자, 메시의 머리에 걸렸지만 슈팅을 가져가지 못했었고요.
자, 일단 골키퍼에게 한 차례.
자, 정말 네이마르의 패스 너무 좋았었죠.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 슈팅을 이 메시가 오른발로 하게 되면서 아무래도 좀 정확도가 좀 떨어졌다고 볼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저 이거 열렸어요.
자, 갑니다.
저 발로건, 발로건, 저 들어갔어요.
갑니다. 갑니다. 제쳐내고 슛!
폴라린 발로건!
드라마 같은 동점골!
윌리엄스 감독 포효합니다. 자, 이거 정말 경기 다 끝나는 상황이었는데요.
야, 추가 시간에 추가 시간이 적용되고 있던 상황.
정말 경기 다 끝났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그 순간에 폴라린 발로건은 포기하지 않았고 윌리엄스 감독도 포기하지 않았었습니다.
야, 정말 오늘 경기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자, 여기서 자, 여기서 패스미스가 나왔고요. 그대로 앞으로 연결해주죠. 자, 폴라린 발로건 침착했어요. 돈나루마 벗겨내고요. 깔끔한 마무리. 완벽한 골입니다.
자, 시즌 십일 호 골을 아주 극적으로 만들어냈던 발로건.
자, 아스날의 축구 팬들이 아마 환호할 만한 정말 발로건이 발로건다운 그런 아주 빠른 스피드를 보여주면서 엄청난 골을 터뜨려줬는데요.
네. 야, 어쩜 이런 상황에서 저렇게 침착할 수가 있을까요?
자, 윌리엄, 감, 윌리엄 감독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었고요.
네.
자, 그 집중력이, 그 랭스의 응집력이 결국 파리를 상대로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대단합니다.
자, 그렇게 두드렸던 상대 골문 열리지 않았었거든요. 마지막엔 결국 허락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휘슬 울리면서 오늘 파리 생제르맹과 랭스의 이십 라운드 맞대결, 이번에도 승부를 가리지 못했습니다.
네, 깔티에 감독이 사 사 이 포메이션을 들고 나오면서 아, 그 포메이션이 오늘 경기에서 제대로 주요되지 않았었고 또 후반전에 야심차게 교체 투입했었던 베라티가 일찍 퇴장을 당하면서 굉장히 어려운 경기였습니다. 그 와중에 이제 네이마르의 선제골이 터지면서 그래도
네.